안녕하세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 바로 로타리 재단 보조금 규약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실 로타리 활동의 꽃이 바로 이 보조금 프로젝트잖아요. 다들 관심은 정말 많으신데 막상 시작하려고 하면 규정이 너무 복잡하게 느껴질 때가 많죠.
맞아요. 용어도 좀 낯설고 서류도 많아 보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그냥 딱딱한 규칙 목록으로만 보지 않고요.
아, 그럼 어떻게 접근해 볼까요?
뭐랄까 하나의 이야기처럼 따라가 보려고 해요. 여러분의 그 소중한 기부금이 어떤 여정을 거쳐서 세상을 바꾸는 정말 멋진 프로젝트로 탄생하는지 그 전체 과정을요.
와, 기부금의 여정이라니, 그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가 볼 그 여정, 핵심 질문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우선 그 여정의 출발점이 되는 쉐어 시스템이라는 게 있거든요.
쉐어 시스템이요.
네, 이게 어떻게 우리의 기부금을 더 큰 힘으로 키워주는지 알아볼 거고요. 또 그 힘을 사용하기 위해서 우리 클럽이 어떻게 믿음직한 관리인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아, 그게 바로 자격 취득이군요.
맞습니다. 그 요건들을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가장 멋진 일 중 하나인 글로벌 보조금 장학금은 또 누구에게 어떤 기회를 주는지.
네네.
마지막으로 실제 인도주의 프로젝트를 할 때 어떤 분야에 집중해야 하고 또 어떤 실수를 피해야 하는지 그런 구체적인 원칙들을 짚어볼 겁니다.
좋습니다. 이 규정들이 사실은 더 의미 있고 또 영향력 있는 봉사를 하기 위한 아주 친절한 안내서라는 걸 보여드리는 게 오늘의 목표인 거죠.
바로 그렇습니다.
자, 그럼 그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부터 함께 따라가 볼까요?
좋습니다. 모든 건 여러분 같은 로타리언들이 연차 기금에 기부하시는 그 따뜻한 마음에서 시작이 돼요. 근데요, 이 기부금이 바로 쓰이는 게 아니라는 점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정말요? 저는 당연히 바로 필요한 곳에 전달됐는 줄 알았어요.
그게 바로 로타리 재단의 지혜가 담긴 부분이에요. 이 기부금은요, 일단 3년 동안 재단에서 안전하게 투자를 합니다.
아, 주세를요?
네, 투자를 통해 증식시켜요. 뭐랄까, 일종의 돈을 불리는 시간을 갖는 거죠.
아하.
그리고 3년 후에 진짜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어떤 마법이죠?
원금과 그 투자 수익금을 합친 전체 금액의 절반, 딱 50%는 재단의 월드기금으로 들어가요.
월드기금.
네, 이건 전 세계 모든 로타리 클럽이 대규모 글로벌 보조금 프로젝트를 할 때 지원받을 수 있는 말 그대로 공용 자금이 되는 거고요.
그렇군요. 그럼 나머지 50%는요? 그 돈은 어디로 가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시스템의 핵심이에요. 저는 이걸 기부의 메아리라고 부르는데요.
기부의 메아리요?
네, 나머지 50%는 3년 전에 기부금이 모였던 바로 그 지구로 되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지구 지정기금, 우리가 흔히 DDF라고 부르는 거죠.
와, 기부의 메아리라니 표현이 정말 와닿네요. 그러니까 제가 낸 기부금이 전 세계의 큰 프로젝트를 위해서 한 바퀴 돌고 그리고 3년 뒤에는 다시 우리 지구, 우리 지역사회를 위한 종잣돈으로 돌아온다는 거군요.
그렇죠. 정확합니다. 내 기부금이 전 세계의 인도주의 활동도 돕고 동시에 우리 지역의 프로젝트에도 다시 돌아와서 기여하는 아주 현명한 선순환 구조인 셈이죠. 이게 바로 쉐어 시스템의 힘입니다.
와, 이 시스템을 알고 나니까 제 기부금 하나하나가 정말 소중하고 대단하게 느껴지네요.
그럼요.
그럼 이렇게 소중하게 모인 기금을 사용하려면 당연히 아무 클럽이나 할 순 없겠어요. 자격 취득이라는 과정이 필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 있겠군요.
맞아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전 세계 로타리안들의 신성한 약속 같은 돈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재단 입장에서는 이 돈을 믿고 맡길 수 있는 클럽인지 확인하는 절차가 꼭 필요한 거죠. 이 자격 취득 과정은 크게 두 가지를 증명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학습과 약속입니다.
학습과 약속이요? 그냥 체크리스트를 채우는 게 아니라 어떤 태도를 증명하는 거군요.
네, 맞아요. 학습은 매년 지구가 주관하는 보조금 관리 세미나에 클럽 회장 당선인이나 지정된 회원이 참여하는 거예요.
아, 그 세미나요?
네. 가서 이 돈을 어떻게 현명하고 투명하게 써야 하는지 배우는 과정이죠. 지구마다 최소 참석 인원이 다를 수 있으니 그건 꼭 확인해야 하고요.
그렇군요. 그럼 약속은요?
약속은 그렇게 배운 대로 잘 관리하겠다고 공식적으로 서약하는 절차입니다.
아, 그게 바로 자료에 나오는 양해각서, MOU 서명이군요.
맞습니다. 클럽 회장과 회장 당선인이 재단의 재정 및 관리 규정을 준수하겠다는 그 MOU에 서명해서 지구에 제출하고요.
네.
그리고 온라인 사이트인 마이 로터리에 우리 클럽의 올해 목표와 임원 명단을 정확히 입력하는 것까지가 약속에 포함돼요. 물론 국제로타리나 지구에 내야 할 분담금을 모두 완납해서 재정적으로 건강한 상태라는 걸 보여주는 것도 기본이고요.
들어보니까요. 이건 단순히 서류를 통과하기 위한 절차가 아니라 전 세계 기부자들과 재단에 우리는 당신들의 신뢰에 보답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라고 선언하는 과정 같네요.
정확히 보셨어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이전에 받은 보조금 보고서가 밀려있지 않아야 한다는 조건도 있어요.
아, 과거의 약속도 중요하군요.
그럼요. 과거의 약속을 잘 지켰는지도 보는 거죠. 이 모든 과정이 신뢰를 쌓는 과정이고 한번 자격을 취득하면 1년간 유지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신뢰를 얻은 클럽이 할 수 있는 프로젝트도 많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한 사람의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는 글로벌 보조금 장학금에 특히 관심이 가요.
아, 장학금이요?
네, 이건 어떤 제도인가요?
글로벌 보조금 장학금은 단순히 똑똑한 학생에게 학비를 대주는 걸 넘어서요.
네.
미래의 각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서 로타리와 함께 세상을 좋게 만들 사람에게 뭐랄까 투자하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자격 조건이 꽤 구체적이고 엄격하죠.
어떤 조건들인가요? 혹시 로타리안 자녀에게 주는 혜택 같은 건가요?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정반대입니다.
아, 정말요?
네. 가장 중요한 원칙 중 하나가 신청자는 로타리안이 아니어야 하고요. 로타리안의 배우자나 자녀, 손주 같은 직계가족, 그리고 로타리 직원과 그 가족은 신청할 수 없어요.
그건 좀 의외인데요. 왜 그런 거죠?
이해상충의 소지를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로타리의 좋은 영향력을 우리 내부가 아닌 외부의 유능한 인재들에게까지 넓히기 위해서예요.
아,
순수하게 잠재력 있는 인재를 발굴해서 로타리의 가치를 전파하는 거죠.
그건 깊은 뜻이 있었군요. 정말 공정하네요. 그럼 학업 조건은 어떤가요?
반드시 해외에 있는 대학에서 대학원 과정, 그러니까 석사나 박사 학위를 공부해야 하고요. 전공은 앞서 말한 로타리의 7대 초점 분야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어야 해요.
7대 초점 분야요?
네, 뭐 평화학, 공중보건, 수자원 관리, 교육학, 지역개발, 환경과학 같은 분야들이죠. 학부 과정은 해당되지 않고 학업 기간은 최소 1년에서 최대 4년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지원 규모도 상당하던데요. 최소 미화 3만 달러 이상이라고 들었어요.
네, 그렇죠. 항공료, 학비, 생활비까지 포함할 수 있는 꽤 큰 금액이죠. 그만큼 장학생에게 기대하는 역할과 의무도 분명해요.
어떤 의무가 있죠?
정기적으로 학업 보고서를 내야 하고요. 또 유학하는 나라의 현지의 로타리 클럽 활동에 참여하면서 로타리 가족의 일원이 되어야 합니다.
단순한 재정 지원이 아니라 로타리안으로서의 경험을 함께 제공하는 거군요.
맞아요. 그리고 만약에 학비와 생활비를 쓰고도 예산이 남는다면요.
네.
자신의 전공을 살려서 현지에서 작은 서비스 프로젝트를 직접 기획하고 실행해야 할 수도 있어요. 받은 만큼 나누는 로타리의 정신을 몸소 실천하게 하는 거죠.
와, 제 기부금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꾸고 그 사람이 또 다른 누군가를 돕는 전문가로 성장하는 데 쓰일 수 있다니 정말 가슴 벅찬 일이네요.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실제 프로젝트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우리 클럽이 자격을 갖추고 DDF와 월드기금을 합쳐서 글로벌 보조금을 마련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멋진 일들을 할 수 있는 건가요?
글로벌 보조금은 하고 싶은 아무 일이나 할 수 있는 그런 돈이 아니에요. 반드시 인류가 당면한 가장 시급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로타리가 집중하기로 약속한 7가지 분야가 있거든요.
아, 7대 초점 분야 말씀이시죠?
네, 바로 그 7대 초점 분야와 관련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 7가지 분야 한번 짚어주시죠.
네, 첫째, 평화 구축 및 분쟁 예방. 둘째, 질병 예방 및 치료. 셋째, 수자원 위생 및 청결.
넷째, 모자보건. 다섯째, 기본교육 및 문해력 향상. 여섯째, 지역사회 경제개발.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경입니다. 우리가 하려는 프로젝트가 이 중 최소 한 가지 분야의 목표를 달성하는 데 기여해야 해요.
거의 모든 주요 글로벌 이슈를 다루는 것 같네요. 그럼 반대로 이 소중한 돈을 절대 사용할 수 없는 항목들도 있겠죠? 선한 의도를 가졌더라도 실수하기 쉬운 부분일 것 같아요.
아주 중요한 지적이에요. 가장 흔한 실수가 보조금 승인이 나기도 전에 쓴 비용을 청구하는 거예요.
먼저 쓰면 안 되는군요.
네, 절대 소급 적용되지 않아요. 또 토지나 건물을 사거나 직원의 월급처럼 정기적인 인건비를 주는 데에도 쓸 수 없고요. 로타리 지구대회나 기념행사, 군사적 목적은 당연히 안 되고요.
알겠습니다. 그런데 현장에서 활동하다 보면 일단 급한 대로 물품부터 지원하고 보자는 유혹이 클 것 같아요.
맞아요. 많죠.
예를 들어 외딴 마을 학교에 컴퓨터를 기증하거나 병원에 구급차를 한 대 사주는 것. 정말 좋은 일이잖아요. 이런 건 왜 안 되는 건가요?
바로 그 지점이 글로벌 보조금의 철학을 이해하는 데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걸 저희가 단순 물품 지원이라고 하는데요.
단순 물품 지원?
네. 로타리 보조금은 지속 가능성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방금 말씀하신 구급차를 예로 들어볼까요? 구급차 한 대 사주는 거 좋은 일이죠. 근데 그 차를 운전할 사람은 누구죠?
아,
기름값은 누가 내나요? 차가 고장나면 누가, 어디서, 무슨 돈으로 고치죠?
그러네요.
이런 계획이 없다면 그 비싼 구급차는 몇 달 안에 그냥 쇳덩이가 되어버릴 수 있어요.
아, 듣고 보니 그렇네요. 그냥 일회성 이벤트로 끝나버릴 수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글로벌 보조금은 단순히 구급차를 사는 프로젝트는 승인하지 않아요. 대신 지역사회 응급의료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는 승인합니다.
시스템 구축이요?
네, 여기에는 구급차 구매도 포함될 수 있지만 운전사 교육, 정비 기술자 양성, 지역 주민들이 스스로 운영기금을 마련하기 위한 조합 결성, 병원과의 연계 체계 구축까지 이 모든 것이 하나의 패키지로 들어가야 해요.
이제 완벽하게 이해됐어요. 물고기를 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를 잡고 키우고 요리하고 또 팔 수 있는 그 시스템 전체를 만들어주는 거군요.
바로 그거예요.
책상을 기증하는 게 아니라 교육 환경을 개선하는 프로젝트의 일부로 책상이 들어가는 거고요.
맞습니다. 재봉틀 몇 대를 주는 걸로 끝나면 안 돼요. 재봉기술 교육, 협동조합 설립 지원, 만들어진 제품의 판로 개척 지원까지 이어져야 진정한 지역사회 경제 개발 프로젝트가 되는 거죠.
와.
이게 바로 보조금 규약이 까다로워 보이는 이유이자 로타리 봉사가 위대한 이유입니다.
오늘 로타리 재단 보조금 규약이라는 그 이름 뒤에 숨겨진 깊은 철학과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저 복잡한 규칙들의 나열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이건 세상을 바꾸는 가장 효과적이고 지혜로운 방법에 대한 로타리의 오랜 고민과 노하우가 담긴 성공 매뉴얼이었네요.
네. 맞아요.
이 규약들은 우리의 손발을 묶는 제한이나 장애물이 아니에요. 우리의 소중한 열정과 기부금이 단발성 행사로 사라지지 않고 그 지역사회에 깊이 뿌리내려서 우리가 없어진 뒤에도 오랫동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돕는 아주 훌륭한 나침반이죠.
오늘 나눈 이야기를 바탕으로 한번 이런 상상을 해보면 어떨까요? 이 7대 초점 분야의 경계를 넘나들면서 지금까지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지역사회의 숨겨진 필요를 해결할 수 있는 창의적인 글로벌 보조금 프로젝트는 무엇이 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네요.
예를 들어 버려지는 농산물로 고민하는 농촌 지역에서 환경과 지역사회 경제 개발을 결합하는 거죠. 식품 가공 기술을 교육하고 온라인 판매 플랫폼을 만들어주는 프로젝트는 어떨까요? 여러분의 클럽이라면 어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안하시겠어요?